아, 죄송한데 그 박수 치지 마세요. 헷갈리니까요. Yeah, yeah. 이 노래는 끝나가는 연인들을 위한 노래. 어, 자기야. 어, <laughs> 자기 우리 들썩들썩 페스티벌 보러 왔는데 <laughs> 나 되게 재밌을 줄 알았는데 울라르 세션 간 다음에 어, 되게 멋있는 팀 나오고 저 새끼가 우리한테 헤어지래. 근데 자기 있잖아. 어, 자기 오늘 하루 뭘 했어? 나 많이 보고 싶지 않았어? 땅에 뭐 돈 있어? 왜 아까부터 바닥만 보고 있어? 몰아세워서 미안한데 요즘 네가 내게 너무 이상한 게 맘에 걸려서 생각을 좀 해봤어. 그래, 너 요즘 나랑 만날 때 멍해. 또 미안해란 말을 내게 자주 해. 그리고 내가 무슨 말을 할 때 마지 못해 대답하는 것 같아. 무슨 일 있냐고 물으면 아니라고 도리어 화를 내고 그런 네 모습에 내가 또 풀이 죽으면 너도 미안한 표정을 짓다가 결국엔 모르겠대. 답 나왔네. 너 변했어. 여기서 내가 대체 무슨 말을 하겠어. 싸움도 서로가 사랑해야 싸움이 되는데 한 사람에게 사랑이란 감정 없이 우리가 뭘 어쩌겠어. 돌이킬 순 없는 거라는데 널 붙잡을 수도 없는 거라는데 이제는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. 아직 이별은 아니야. 어, 이렇게 슬픈 노래인데도 여러분들은 활짝 웃고 계시네요. Yeah, yeah. 이별은 너무 더 슬퍼. 자기야 있잖아. 우리 한 사귄 지 한 이백 일 조금 안 됐는데 그동안 우리가 이백 번을 넘게 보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우리는 그냥 만나야 될 것 같아. 근데 만나도 할 말이 없어진 것 같아. 그리고 네 얼굴만 보면 요새 이상하게 배고파. 우리 밥 먹어야 될 것 같아. 어느새 바퀴 어두워. 시간 늦었어. 오빠 오늘은 내가 좀 피곤해서 집에서 쉬어야겠어 라는 너의 말에 난 아쉬움을 묻고 집으로 터덜터덜 갔어. 이게 뭐야 대체. 넌 나 사랑해? 난 너 사랑해. 아, 왜 자꾸 모른다 그래. 솔직히 말해봐. 뭐 도대체 사랑한다는 게 뭐냐고. 내가 너 사랑한다는 게 도대체 뭐냐고. 그런 거 오래전부터 느낀 적 없다고. 설레임도 새로움도 없는 거다 빼놓고 다 생각해도 사랑 그런 거 없다고. 그리고 너도 나랑 똑같지 않냐고. 아니, 난 너랑 이런 익숙함도 사랑인 줄 알았어. 네 맘이 질려서 그런 거 생각조차 못했어. 오늘은 그만하자. 더 이상 못 듣겠다. 지금 네가 하는 말 너무 무섭다. 돌이킬 순 없는 거라는데 널 붙잡을 수도 없는 거라는데 이제는 보내야 산다고 생각하지 마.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. 아직 이별은 아니야.
널 붙잡을 수도 난 없는 거라는데 이제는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. 아직 이별은 이별은 이별, 이별은 맞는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이 노래는 권태기란 노래였고요. 절대 이런 일이 없으시지 말라고 불러드리는 겁니다. 어, 어, 예, 객석 조금만, 조금만 더 얼굴 잘 보이게, 제가 눈이 영 점 영 점 이거든요. 네, 네. 그러니까 어, 자, 해볼게요. 자, 지금 앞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 노래는 지금 제 맘대로 부르는 노래예요. 물론 뒤에 준비한 노래가 있어서 그 노래로 이어갈 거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 노래는 남자가 여자한테 작업 거는 내용인데 어, 그냥 이상하게 말하니까 작업이지 김탄이 하면 되게 멋있는 거야. 어, 정우가 하면 되게 멋있는 거고. <laughs> 그러니까 이 노래는 어, 여러분들 여자분들에게 남자분들이 제발 집에 가지 마 란 노래를 말을 하고 싶을 때 그렇게 부르는 노래입니다. 근데 혹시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라면 먹고 갈래가 남자들이 이제 뭐 요새 티비에서 막 많이 쓰고 이런 말이잖아요. 근데 여자들이 어 집에 안 보내는 그런 말이 있대요. 뭔지 아세요? 그 오빠, 어, 나 오빠네 집에서 핸드폰 충전 좀 하고 가면 안 돼. 뭐 이런 거. <laughs> 어. 그리고 라면 먹는 라면 먹으러 갈래 너무 식상하잖아요. 뭐 우리 집에 강아지 보러 갈래? 뭐 이런 거 너무 너무 식상하잖아. 그래서 난 무슨 말을 할까 진짜 생각해봤는데 어 그러니까 어 그 그 우리 집에 라면 먹는 강아지가 있는데 그거 잠깐만 보러 갈래? 어 그 진짜로 내가 진짜 먹여봤거든. 진짜 완전 잘 먹는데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 해 뜰 때까지만 같이 있어 베이비. 나는 나쁜 남자는 아니야. 첫 차 올 때까지만 같이 있어 베이비. 우리 그냥 얘기만 해. 두 분이서 오셨어요? 남자친구 있어요? 우리 진짜 얘기만 조금 더 해. 야 이제 그만 쑥스럽게 날 재촉하게 하지마. 넌 지금 부끄럽게 날 보고 웃고 있지만 성 긋고 있지만 다른 이 맘 왜냐고 묻고 있지만 아쉽잖아 날 이대로 보내기는. 수학은 해야지 우리 만남에 못 내기는. 야 나도 처음이야 이렇게 보채기는. 내 얘기는 만들자고 우리 둘만 아는 얘기를. 어어 싫으면 날 뿌리쳐. 우리 사이 피어오르는 야릇한 이 느낌을 물리쳐. 할 수 있다면 난 못하겠어. 가식의 껍질 벗고 너랑 나로 부딪혀.
나는 바닷물 너는 나의 달링. 나 완전히 쏠렸어 내게로 my darling. 뜨거워 두근거려 여름방학처럼. 나 오늘 꼭 잡을래 너란 잠자리. 걸 해. 아, 제가 변태가 아니라 다이나믹 듀오 노래가 원래 이래요. 있어 베이비. 나는 나쁜 남잔 아니야. 첫 차 올 때까지만 같이 있어 베이비. 우리 그냥 얘기만 해. 잠깐 들어왔다가 조명은 내려놨어. 하이힐이 불편했지. 야, 걷느라 고생했어. 좀 편하게 옷 입어. 내 거 티 줄까? 긴장은 조금 풀어. 카모마일 티 줄까? 야, 작업 거는 거 아니야 절대. 얘기만 좀 하다가 이따 데려다 줄게. 우리 사이 분위기 좋잖아. 나 지금 고백을 하던지 입술을 들이대던지 할게. 괜찮지? 걸 해 뜰 때까지만 같이 있어 베이비. 나는 나쁜 남잔 아니야. 정차 올 때까지만 같이 있어 베이비. 우리 그냥 얘기만 해. 근데 사실 이런 건 드라마 주인공이나 해야 그렇게 먹히는 건데, 그죠? 지금 이 여성분들 표정 못 봤겠지만 정말 죽으려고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지금부터 할 노래는 제가 건대를 되게 오랜만에 왔습니다. 제가 원래 홍대에 살거든요. 근데 홍대든 건대든 술집이 있잖아요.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은 항상 남자. 항상 남자. 웃지 마세요. 여러분들도 항상 어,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술을 먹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난 정말로 남자끼리 술을 먹으면 할 얘기가 정말 없어요. 뭔, 무슨 남자끼리 술 먹으면 무슨 얘기 하시는지 아세요? 그치, 여자 얘기. 봐봐, 사 점 구 퍼센트가 군대 얘기, 영 점 일 퍼센트가 사는 얘기, 구십오 퍼센트가 여자 얘기인데 우리는 할 얘기가 진짜 없다. 여자 얘기라고는 삼 년 전에 헤어진 그 여자, 걔는 우리가 벌써 너무 우려먹어서 사골이 돼버렸어. 그런데 있잖아, 걔 있잖아, 걔 말고 <laughs> 걔 말고 있잖아. 그, 아, 우리 진짜 할 여자 얘기가 없나? 근데 대박, 저 옆 테이블에 갑자기 여자 둘이 앉았네. 쟤네나 좀 더 구경해보자. 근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뭐냐면 쟤네는 있잖아, 우리보다 더 말이 없어. 안 친해 보여. 그냥 이제 계속 핸드폰만 이렇게 막 보고 있어. 근데 갑자기 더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. 뭐냐면 갑자기 안주가 막 나오니까 갑자기 둘이서 친한 척을 하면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. 그 다음에 갑자기 막 페이스북에 이런 데 올리는 것 같더니 어... 근데 정말 세상에 좋은 게 사실 그 여기 혹시 지금 고등학생분들 있나요? 네, 어, 제가 수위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. 아니면 그냥 아청아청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, 전자발 찰 수도 있으니까요. 네. 어, 고등학생 있으면 제가 수위 조절 좀 해서 어쨌든 홍대엔 그렇게 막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너무 많은데 그건 우리를 위해 준비된 건 아니잖아. 친구야, 정말 슬프구나. 그러니까 네가 아는 사람한테 카톡을 한번 해봐. 그래서 제가 카톡을 보내봤습니다. 혹시 자, 뭐해?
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너한테 카톡을 보내게 됐냐면 내가 카톡 프로필을 다 뒤져봤어. 기역부터 히읗까지 A부터 Z까지 다 뒤져봤는데 네가 거기서 제일 예뻤어. 물론 물론 여자의 프로필 사진을 믿을 게 못돼. 나도 알지만 난 그래도 난 너의 실물을 아니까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어, 나랑 카톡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. 너 여기 살고 근처 살고 지금은 시간도 별로 늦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어, 시간 내서 잠깐만 나와줄 수 있어. 어, 근데 네가 센스가 조금만 있으면 음, 그, 너 룸메랑 같이 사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어 걔도 같이 어 아 남자친구 생겼다고? <laughs> 아 진작 말하지 빌어먹을. Yeah, babe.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바퀴야 뜬금없는 문자 돌려보지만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아니 외로워서 그래. 술자리가 끝나가 삼 차로 가기 전에 나오는 문자 일, 일 분, 십 분, 칠 분엔 이십 분 담배와 애만 태우는 지금. 어 대박 뭐야. 답장 왔어. 오빠 나 남친 생겼어. 늦었어 좀 일찍 연락하지 그랬어. 다음에 봐 그냥 다음에 낮에 봐. 후회할 걸 알면서 전 여자친구에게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바퀴야 뜬금없는 문자 돌려보지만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아니 외로워서 그래. 아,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이제 이어서 이렇게 이어서 두 곡을 했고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 자, 지금부터 따라하시면 돼요. 자, 제목은 술이고요. 자, 지금부터 따라하시면 됩니다. 술 마시고, 음, 술 마시고 취하고, 그치. 물 마시고 토하고. 음. 노래 노래 되게 쉬워요. 들어보세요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, 이게 다예요. 이 노래 전부입니다. 민민미래도 민민민민미래도 민민민민미래도 술 마시고 취하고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 사분의 사박자 알레그로거든요. 네, 여러분들 다 같이 한 번만 다 같이 일단 먼저 연습 한번 해볼까요? 자, one, two, three, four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. 여러분만 시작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. 조금만 더 도와주세요. 시작.
어, 감사. 좀만 더 크게 하시면 여러분들 어, 정말 은혜 받고 집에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마지막 시작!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. 노래 시작하겠습니다. 어느새 어두워진 홍대 거리, 이 거리를 꽉 채운 사람들의 머리, 나 또한 그 많은 무리들 중 하나. 술로 날이 새는 매일 밤. 원래 기다림의 본성은 찌질함이라서 남들한텐 얼른 잊으란 말 쉽지만 정작 네 귀중함 다시 생각나. 오늘 밤도 나 one, two, three everybody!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 여명은 오천 원, 모닝케어 사천 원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. 나 또 술 마시다 또 개 됐네. 그녀에게 체인지도 열세 번째. 나 또 새 됐네. 고백한 내 맘이 보기 좋게 뻥 채였네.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다는데 그녀는 나무가 아니라 강철. 몇 번을 찍어도 내 맘만 다쳐라며 각종 얘기로 술을 채우다가 오줌이 마려워 화장실로 나가 오지도 않는 전화를 붙잡다가 허무한 기분에 또 여기에 난 남아. 거리를 꽉 채운 사람들 서로 시비가 붙어 싸우는, 또 길바닥에 먹은 안주를 쏟아붓는, 크게 노래를 부르는, 한 구석에선 뜨거운 키스를 또 한 구석에선 고독의 담배를, 그리고 여기엔 술에 취해 의미 없이 전화 버튼만 누르는 나는 가는 널 잡으려 별 쇼를 다 하는데 왜 넌 고객님의 전화이고 아 씨발려 맨날 거잖아. 다시 시작. 술 마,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. 지금 내 앞에 있는 오뎅탕, 골뱅이 무침, 서비스로 나온 쥐포 땅콩까지 모두 동나면, 술자리가 다 끝나면, 근데 집에 가기가 겁나면, 나 혼자 깡소주에 컵라면, 나 그녀와 잘 된다면 잘해주려고 했는데 씻을 때 빼곤 손에 물방울은 한 방울도 안 묻히려고 했는데 해줄 게 너무 많은데 한 번만 나와 술 한 잔만 하자. 부담스러운 말도 찌질하게 말꼬리 잡지도 술 억지로 먹이고 모텔 가자 말도 안 할게. 그러니까 잠깐만 내 진심이 뭔지만 들어주면 돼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 one, two, three 다같이 술 마, 물 마시고 토하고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.
오, 예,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또 하고 해. 다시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. 이번엔 여러분들의 목소리만 해볼게요. 시작. 어, 주님 감사합니다. Get your crayon. 술 마시고 또 술 마시고 취하고 물 마시고 토하고 해. 어느새 아침을 맞은 홍대 거리, 이 거리를 꽉 채웠던 사람들의 머리는 온데간데 없이 쓸쓸한 바람만이 불고 있지. 새벽 여섯 시쯤에야 첫 차에 오르는 나의 발걸음, 전철역 화장실에서 술똥을 퍼붓고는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가는 나의 뒷모습. 감사합니다.